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오늘 unboxing할 농구화는 바로 카이리4고요. MM 컬러라고 불리는 March and Madness 기념 컬러죠. NCAA 토너먼트 기념 컬러 카이리 어빙의 카이리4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이번에 3월을 기념으로 해서 미친 광란의 3월 기념으로 MM 컬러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코비 AD mid와 그리고 PG2 그리고 카이리4까지 이제 모두 국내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카이리4의 컬러를 보시고 MM 컬러는 카이리4가 최고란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swoosh도 굉장히 각도에 따라서 색상이 변하는 swoosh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outsole의 패턴과 디자인 또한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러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